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오늘은요, 뭘 하려고 하냐면 맛있는 무청시레기 찌개를 좀 해보려고요. 무청을 이거를 이제 어저께 삶아서 밤새도록 좀 물에 담가서 우렸어요. 삶을 때는 무청은요, 이게 참 비타민이 억수로 많대요. 비타민도 많고 미네랄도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하대요. 무청은 건강에 좋다고 원래 소문났잖아요. 이렇게 푹 삶은 시래기를 껍질을 좀 까줘야 돼요. 껍질 안 까면 이 껍질이 좀 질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까줍니다. 등 쪽만 까주면 돼요. 양쪽 다 깔 필요는 없어요. 등 쪽만 좀 까주고 배 쪽은 그냥 놔두면 돼요. 이거를 삶을 때는요, 찬물에다 담가 놓으면 얘가 안 익어요. 저도 젊을 때는 몰라가지고 찬물에 담가놨다가 불으면 더 잘 삶기겠지 하고 이거를 찬물에 담가놨다가 삶아봤더니요, 하나도 안 익어요. 얼마나 오래 삶아도 안 익어요. 그래서 막 제가 경험한 바로는요, 절대 찬물에 담그지 말고요. 물을 먼저 끓여요. 물을 충분하게 좀 물이 넉넉해야 돼요. 그래서 물을 먼저 끓여줍니다. 그래서 물이 펄펄 끓는 상태에서 이 바싹 말랐는 시래기를 그 끓는 물에다가 집어넣어요. 물은 넉넉하게 시래기가 푹 잠길 정도 돼야 돼요. 그래서 물이 막 끓을 때 바짝 말른 시래기를 거기다 풍덩 담가서 한 30분을 끓여주면요, 푹 익어요. 잘 익어요. 아주 물렁물렁하게. 근데 그냥 넣었다고 그대로 놔두면 30분 동안 계속 놔둬버리면 안 되고요. 한 10분 정도 끓이다가 요걸 한번 싹 뒤집어줘요. 10분 정도 끓이다가 싹 뒤집으면서 보면 물이 생각보다 이게 바짝 마른 시래기는 물을 많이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불 때는 넉넉하게 붓는다고 부어도 한 10분 정도 끓인 뒤에 보면 시래기가 물을 막 많이 흡수해갖고 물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물 적다고 또 찬물을 추가하면 안 돼요. 찬물을 추가해버리면 얘가 신경질이 나가고 아니고요. 찬물을 추가하지 말고요. 커피포트에다가 물을 한 주전자 끓여가지고 끓는 물을 추가해 주세요. 끓는 물을 추가해주면 얘가 아주 부들부들하게 잘 익히거든요. 아셨죠? 물이 충분히 푹 잠길 정도로 돼야 시래기가 잘 익습니다.
시래기 껍질 까기가 끝났어요. 껍질 까는 시래기가 이만큼이고요. 껍질 깎는 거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투명하게 껍질만 이렇게 뒷껍질만 이렇게 까냈습니다. 이걸 그냥 하면 질겨서 먹기가 조금 불편하거든요. 이걸 벗겨주고요. 그리고 이걸 이제 너무 잘게 썰지 말고 반토막만 내줍니다. 시래기 국 끓이는 거는 잘게 잘게 썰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찌개 하는 거는 조금 길쭉하게 해서 척척 걸쳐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토막만 잘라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찌개 끓일 준비를 이제 할게요. 자, 냄비에 앉혀야 되겠지요. 카메라를 싹 돌릴게요. 자, 이제 냄비가 준비되었고요. 여기다가 멸치는 그냥 이거는요, 육수를 빼서 하는 것보다는 시락국은 육수를 빼서 하는 게 맛있어요. 근데 이 찌개는 육수를 빼서 하기보다는 통멸치를 그냥 넣어주세요. 이거 다시 멸치, 몇 마리 통멸치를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냥 통마리를 냄비 밑에다 이렇게 깔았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시래기를 멸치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줘요. 얌전하게 이렇게 얹어놓고, 그리고 이거는 물은 뭘 넣어주냐면 쌀떡물이에요. 쌀 씻고 쌀 첫물은 헹궈내버리고, 두 번째 이제 쌀을 좀 팍팍 치대갖고 쌀떡물 이렇게 받아놨었거든요. 쌀떡물을 이렇게 부어주고요. 쌀떡물로 하는 게 맛이 좋아요. 그리고 된장을 좀 넣어줄게요. 토종 된장 있죠? 재래식 된장. 된장을 한 숟가락 수북하게 이렇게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한 숟가락 넣고 조금 더 넣을게요. 한 반 숟가락 더 넣을게요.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어서 처음에 한 10분은 강불에 좀 끓여주고요. 끓기 시작하면 불 좀 줄여가지고 또 10분 더 끓여줘요. 합쳐서 20분을 끓인 다음에 또 다른 재료를 좀 넣을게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해서 20분간 끓여줍니다. 강불에서 10분, 중불에서 10분, 20분간 끓여줬고요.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부재료를 넣을게요. 이거는 뭐냐면 마늘. 마늘이 이렇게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돼요. 마늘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들깨가루. 이 들깨가루를 좀 듬뿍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놓으면요, 한 두 스푼 정도 넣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번에는 약불로, 이번에는 아주 약한 약불로 해가지고 또 20분간 끓여줄게요. 이렇게 끓여놓으면요, 이 멸치 맛과 멸치 우러난 맛과 된장 맛과 또 이 들깨가루 맛, 이게 어우러져서 이 시래기에 푹 배어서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재료도 중요하지만 또 조리 과정도 중요하거든요. 자, 이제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갔고요. 간 좀 볼게요. 아, 맛있다. 간이 딱 맞네. 대충 했는데 간이 딱 맞네. 신기하다. 역시 내 손이 내 딸이야. 자, 이제 뚜껑을 덮어주고 약불에서 또 20분간 끓여줄게요. 그러면은 완성이 됩니다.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글자글자글자글 맛있게 끓고 있지요. 자, 아주 멋지게 잘 끓었습니다. 접시에다 한번 퍼갖고 밥을 한 숟가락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이렇게 끓이면요, 완전 전통적인 맛, 시골 토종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 나요. 아주 부드럽고 구수하고 진짜 멋진 맛이 납니다. 담백한 게. 다른 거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안 넣고 그냥 된장, 멸치, 시래기, 들깨 이렇게만 들어갔거든요. 아, 맛있겠다. 살짝 카메라 좀 돌리고. 아, 맛있겠다. 밥을 한 숟가락 뜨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시래기를 이렇게 척척 걸쳐 먹어야 맛있어요. 밥 위에다가 이렇게 착 걸쳐주고요.
보들보들하고 구수하고 아주 맛있어요. 무청시레기 된장찌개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겨울에 부족한 비타민도 보충해주고 미네랄도 보충해주고 아주 영양 많은 무청시레기 이런 식으로 반찬을 한번 해 잡숴보세요. 그러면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는 제가 또 시래기 국 끓이는 거하고 시래기 밥 하는 것도 한번 찍어 올릴게요. 감사합니다.